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연기의 혼이 살아 숨쉬는 연극 무대와 또 브라운관에서 종횡무진 연기활동과 더불어 뛰어난 예능감으로 보는 이들에게 감동과 큰 웃음을 전해주시는 서현철, 정재은 배우님 두 분을 한 번에 만나뵙게 되어 <laughs> 너무 영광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배우 서현철입니다. 민들레카 고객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재은입니다. 저도 너무 만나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이번 저희 민들레카 덧마루 1막 1장 릴레이에 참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참가하신 계기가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저희도 누구랑 이렇게 뭐 같이 나눌 수 있는 일이 없을까라고 생각만으로 하고 있다가 민들레카를 만나고 나서 거기서 하는 그 모든 일들이 아주 귀하고 소중한 일들이라서 우리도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을까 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혹시 두 배우님께서는 저희 비영리 사회복지기관, 그러니까 지역아동센터라든지 복지관이라든지 과 관련된 어떤 인연이나 좀 경험들이 있으신지.
하나 있다면은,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조금 어려운 어린이들을 돕는 거기 있는 그냥 후원금만 저희가 내는 거라서 이게 좀 직접적으로 뭘 같이 한다는 생각을 좀 갖기 좀 힘들거든요.
네.
혹시 나중에 여기에 계신 분들을 이렇게 뭐 무대에, 극장에 초대할 수 있다면 저도 같이 한다는 생각에 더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저는 이번에
네.
강릉을 갔다 왔어요.
강릉.
강릉하고 정동진을 갔다 왔는데 산과 바다를 다 같이 느끼시기에는 정동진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좋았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고 그냥 쉽게 재미있게 보면서 감동도 줄 수 있는, 무엇보다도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공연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서로.
저희도 이제 이번 기회에 알게 됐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그 민들레카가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알려져서 많이 이렇게 활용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1막 2장은요. 지금 연극 무대에 계속 계셨고 요즘 방송 영화에 굉장히 바쁘세요. 많이 또 하시고 하시는 송영재 배우님께 다음 응원 릴레이를 넘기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민들레카를 이용하는 그 많은 분들이 좀 더 다양하게 문화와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문화 여행 기회를 많이 많이 넓혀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넓혀주세요.
담아서 드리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이거 저희가 소중하게 오래오래 보관할게요.
잘 보관해 주세요. 아유.
네.